오늘 이제 삼형식 구조 들어갈 거고요. 주어 동사 뒤에 동작의 대상이 목적어가 와야 의미가 완전해지는 문장 형태, 삼형식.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지금 이제 1, 2, 3, 4, 5형식 배우면서 1형식 주어 동사만 있어도 완전해요. 2형식 주어 동사 보어, 명사나 그 다음에 뭐 형용사 보충어가 있어야 말이 되는, 방금 그거 복습했다. 이제 3형식 오늘 배울 게 목적 을, 를 해당되는 말이 들어가는. 그래서 보통 목적어 자리는 명사나 또는 명사 형태가 들어가거든요. 명사 형태라는 게 뭐냐면, 자, 일단 기본 명사 똑 떨어지는 말, 명사 또는 대명사, them, that, this 이렇게 명사를 받아주는 말이죠. 동명사, 동사 ing 또는 to 동사, to부정사가 to 동사 형태잖아요. 이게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서 그 명사 형태로 쓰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또는 that 문장도 들어가요. 뭐뭐하게 되는 것을, 뭐뭐 할 것을. 그래서 목적어의 자리에 문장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명사인데 어떻게 동사랑 문장이 들어가지? 그러니까 저번 제가 명사절이라는 표현 썼는데 문장은 문장인데 역할 자체가 명사 꼴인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에 들어 뭐뭐를 이라고 해석이 되면서 명사 그러니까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게 명사절, 주어 동사 또 to 동사 또는 이제 조금 이따가 영작할 때 다 나올 거지. What to do, 뭐 when to do, so where to go 이런 식으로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 그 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런 형태가 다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형태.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막 이렇게 외우실 필요 당연히 없고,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어 정도만 보시면 돼요. 어차피 문장 만들면서 말 되게끔 펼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삼형식 이제 기본 형태 방금 나왔던 단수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hat 문장, 명사 절이죠. What to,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의문사, 문장 들어가는 형태 하나씩 다 넣어봤거든요. 자, he made a mistake. 그는 실수했다, 실수를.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 삼형식. 자, he made a mistake. 나 he made a mistake. 자, 그 다음 I don't know them. 나는 그들을 모른다. 그래서 여기서는 I 주어 don't know 동사 them 뭐뭐을 간단하게 해당되는 그냥 명사 형태의, 아, 그러니까 대명사죠. 명사는 명사지만 대신 받아주는 대명사. I don't know them. 자, I don't know them. 나 I don't know them. 자, she enjoys fishing. Fishing이라고 ing 형태가 목적어로 들어갔거든요. 자, 왜 근데 fishing 꼭 ing 여기다 넣어야지? 자, ing를 가든 단수 명사가 가든 to 동사가 가든 이걸 결정하는 건 누구라고요? 앞에 있는 동사예요. 무조건 이 동사가 시제도 지가 결정하고 뒤에 나오는 어순 지가 결정하고 뒤에 나올 명사 형태도 다 지가 결정해요. ing는 to인지 뭔지 이런 거.
Enjoy는 동사 ing를 받는 애죠. Enjoy fishing. Enjoy fishing. She enjoys fishing. 낚시를 되게 좋아하더라. 자, she enjoys fishing. 나 she enjoys fishing. 자, 우리는 갈 것을 결심했다. So we decided to go. 여기는 왜 go in이 아니라 to go일까? Decide란 동사가 to 동사를 좋아. 나는 뒤에 to 부정사 받을 거야. 그러니까 얘가 결정을 했어요. So we decided to go. 자, we decided to go. 나 we decided to go. 자, they cannot believe that he is a genius. 자, 그가 천재라는 것을 그들은 믿을 수가 없다. 뭐뭐라는 사실을. 그래서 문장 자체가 그냥 목적어 자리로 들어갔죠. 명사절 that he is a genius. 여기 이제 여기서 목적어 역할. 자, they cannot believe. 자, they cannot believe that he is a genius. 나 they cannot believe that he is a genius. 자, do you know what to do? What to do? 뭘 할지를, 그죠? 무엇을 할지를 what to do, 어디 갈지를 where to go, 어떻게 할지를 how to do, 뭐 이런 식으로 의문사 to 동사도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네요. 자, do you know what to do? No. Do you know what to do? 자, I didn't find out. 나는 알아내지를 못했다. 뭔가를 찾아내고 알아내다 find out. 이것도 회화에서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죠. 자, 어떻게 그 일이 벌어졌는지 how it happens. 의문사 플러스 문장. 자, I didn't find out how it happened. I didn't find out how it happened. 그래서 어떻게 그 일이 벌어졌는지를 이 자체가 이제 목적어로 들어간 형태. 그래서 여기 삼형식. 자, 그럼 이제 뒤에 to 부정사를 받는 경우 나는 ing 동사가 오게 할 거야. 또는 to 동사 와도 되고 동명사 와도 되고 아무거나 와도 돼. 라는 애들도 있어요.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근데 요거는 좀 기본 동사인데 요 정도는 좀 외워두시는 게 좋거든요. 뒤에 to 동사만 받는 애들. Decide to, expect to. expect 기대하다죠. Hope to 바라다, need to 필요로 하다, plan to 뭐뭐 하는 거를 계획을 하다, refuse to 거절하다죠. Want to 원하다 다시고. 자, 그 다음 동명사를 받는 애들 enjoy, finish, give up 포기하다. give up ing, keep 계속 뭐뭐 하는 거죠. Keep ing, mind ing 하면요. 뭐뭐 하는 걸 싫어하다, 꺼려하다, quit 그만두다. So quit smoking 담배를 그만 피다. 이제 금연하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둘 다 ing나 그러니까 동명사나 to부정사, ing to동사 둘 다 와도 되는 애들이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책에 나온 순서랑 좀 바꿨어요. 이거 어떻게 여러분 좀 편하게 외우게 할 수 있을까? 일단 좋아하다, 싫어하다 이들. Like, love, hate. Like, love, hate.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begin, start. 이거 원래 제가 이렇게 썼는데 출판사에서 밑에 편집할 때 이게 좀 어순을 바꾼 게요. 약간 알파벳 순서들을 지금 집어넣더라고요. 그렇게 정리를 한 것 같아요. 자, begin, start, begin, start. 시작하다. 그 다음에 기억하고 까먹는 애들. Remember, forget, remember, forget. 그 다음 시도하다, 시도하다, 멈추다. Try, stop, try, stop. 이런 애들은 to, ing 다 받아요. 물론 의미를 똑같이 가는 애들도 있고요. 의미를 다르게 가는 애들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to부정사 동명사 편에 가서 뒤에 이제 세 번째 달 그때 할 거기 때문에 그때 좀 제대로 하나하나 파헤치고요. 오늘 또 그것까지 하면 너무 여러분 복잡해지니까 그렇게 쓸 수 있다 정도까지만 보고 갈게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떤 물건을 두고 내리다 하면은 I left 뭐를? My cell phone. 이거죠. I left my cell phone. I left my cell phone. I left my cell phone. 어디에다가? 택시 안에다가. In the taxi. In the taxi. 이렇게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자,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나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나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나 I left my cell phone in the taxi. 자, 그 다음 우리는 오늘 밤에 그 영화를 보고 싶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we like to로 써도 되고 뭐 we want to로 써도 되고요. 자, we want to see the movie. We want to see the movie. We want to see the movie. 영화 보고 싶어? 자, 그럼 we 주어 동사 덩어리 want to. 자, want를 일단 기본 동사를 썼고 to 동사로 해가지고 뒤에 이제 목적어를 쓴 거죠. 오늘 밤 tonight. 오늘 밤에 이거는 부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수식어, 그죠? 목적어도 아니고 보어도 아니고. 그래서 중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는 삼형식. 자, we want to see the movie tonight. 나, we want to see the movie tonight. 나, we want to see the movie tonight. 나, we want to see the movie tonight. 자, 나는 가족들과 집에 있는 걸 즐긴다. 난 밖에 나가도 귀찮고 나 집에 가족들과 노는 게 좋아. 뭐 이렇게. 자, 뭐를 즐긴다. I enjoy. 자, 일단 enjoy 다음에는 만약에 동사를 쓴다 그러면 ing를 쓰죠. Enjoy. 집에 있다, 머물다 stay. 그죠? I enjoy staying at home. 집에 내 가족들이랑 with my family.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Home 쓸 때 앞에다 at 전치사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부사 취급하니까 잘 안 쓰는 게 많은데 이렇게 문장 안에서 그냥 끄트머리 아예 수식어가 아니라 문장 안에 집어넣을 때도요. 들 때는 또 at을 써서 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써도 되고 빼도 되고요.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자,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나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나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I enjoy staying at home with my family. So with my family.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거 당연히 수식어 취급. 그죠? 그녀는 이번 주말에 부모님을 뵈러 갈 계획이다. 자, 뭐뭐를 계획하고 있다. 자, 이거 진행형으로 비동사 ing로 한번 가볼 거고요. 자, 진행형은 이제 곧 요번 달 안에 시제에서 할 거고. She's planning to. She's planning to. 그녀는 뭐뭐 할 계획이야. She's planning to. 부모님을 찾아뵈다. 그럼 찾아, 그러니까 가서 보다를 한 번에 갈 수 있는 동사 뭐 있죠? Visit. 네, visit my parents. Visit my parents. 아, visit her이죠. 주어에 맞게끔 소유격 쓰고 이번 주말 this weekend. This weekend. 이렇게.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그래서 plan도 우리 초반에 설명할 때 했지만 plan to 동사 이렇게 연결되죠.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자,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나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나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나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나 she's planning to visit her parents this weekend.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요. 계획이다. 아까 뭐뭐 할 거야. 이번 주말이니까 미래 아닌가요? 어떻게 진행형을 쓰지? 진행형 나중에 이제 시제 배울 때 아주 디테일하게 갈 거지만 가까운 미래 있죠. 몇 년 후 막 이런 거 당연 안 되고요. 이번 주말 뭐 가깝게 일어날 일은 현재 진행형으로 커버할 수 있어요. 자, 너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막 그렇게 말할 수 없잖아. 자, 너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없어. 자, you can. 일단은 제가 what to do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문장이 나오긴 했는데요. Tell 동사를 쓸게요. 미드에서 나오는 그대로 문장을 제가 여기다 쓴 거네. You can't tell me what to do. You can't tell me what to do. 나보고 뭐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너 강요할 수 없어. 이런 건데 원래는 이거 여러분 따지면 사형식 아니죠. 사형식이에요. 나에게 뭐를 목적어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 뭐뭐를 이게 직접 목적어 뭐 이제 삼형식은 뭐뭐를 직접 목적어만 쓰죠. 근데 누구에게라는 사람 목적어까지 동반은 원래는 사형식이에요. 제가 what to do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아, 그냥 바꿀까 그러다 아니야, 그냥 자연스러운 회화 문장 일단 쓰자. 그래서 you can't tell me what to do. 그죠? You can't tell me what to do. 나 You can't tell me what to do. 어머나. You can't tell me what to do. 어머나. You can't tell me what to do. 자, 그들은 내가 그들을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안다. 일단 그들은 안다로 가야겠네요. They know. 자, 뭐를. 뭐를이라는 문장 I don't like them. I don't like them. 이라는 사실을 아는 거죠. 문장 자체를 목적으로 받는 거니까 뭐 생략하셔도 되지만 that으로 문장 연결해 주면 좋죠. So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자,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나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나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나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한번 더. They know that I don't like them. 이렇게.